자, 미축 첫 번째 경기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대 이제 시카고. 자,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이제 키퍼 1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 자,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원정 5연전을 치렀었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는 단 한 경기도 이기지 못하며 여전히 이제 이번 시즌 리그 원정 승리는 단 한 번도 못했습니다. 자, 뭐 그래도 뭐 다행이라고 하면은 최근에 뭐 DC 유나이티드와 이제 토론토 상대로 원정에서 좀 무승부를 좀 거두며 이제 패배는 좀 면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최근 좀 줄곧 이기지 못하면서 확실히 좀 뭐 반등할 모먼트는 잘 만들지 못하고 있는 그죠 애틀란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카고 같은 경우에도 최근 컵 경기 포함 지금 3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좀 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이제 근래 이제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신시내티, 그리고 미네소타, 그리고 샌디에이고와 같은 그런 최상위권 팀들을 연달아 좀 만났다 보니까 좋은 결과를 좀 만들기는 좀 많이 좀 어려웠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대진운이 좀 안 좋으면서 최근 좀 하락세를 타고 있는 그런 시카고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이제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본래 공격 템포가 빠르면서 이제 전개가 좋았고, 그리고 애틀란타도 원정과 달리 이제 홈에서는 공격 전개가 좋으면서 득점 기회를 좀 많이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뭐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득점력 차이도 꽤 큰 만큼 홈에서의 좀 득점력이 좀 좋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제 이번 경기는 두 팀 다 공격에서 좀 두각이 나타나면서 좋은 득점 기회를 곧잘 좀 만들 수도 있을 것으로 본다. 이렇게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뭐 두 팀 다 그런 좀 공격에서 좀 두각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템포 빠른 경기로도 이어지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봐요. 자, 물론 이제 애틀란타가 오랜만에 홈으로 돌아와 이제 경기를 좀 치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기대치가 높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최근 계속해서 저조한 경기력을 좀 보인 점을 좀 고려하면은 지금 뭐 애틀란타의 그런 정배 사이드를 보기는 이제 꽤 리스크가 좀 클 수가 있고, 그리고 현재 지금 공격 흐름이나 그런 폭발성, 네, 그런 조금 공격에서의 좀 폭발성은 애틀란타보다는 오히려 시카고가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 경기는 지금 뭐 시카고 사이드로 보는 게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이제 애틀란타가 뭐 홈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 홈 이점을 잘 활용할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이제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애틀란타보다는 시카고에 대한 기대치가 더 높다고 봐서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저는 요거는 시카고 프랭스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시카고 프랭스 쪽 보는 경기, 근데 이거는 3.5 기준이라고 해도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시카고 프랭스의 3.5 중 오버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샬럿 대 DC 유나이티드. 자, 우선 샬럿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DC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수비에서 전력 누수가 큰 그건 또 DC 유나이티드라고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 자, 샬럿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4경기 연속 승이 없다가 이제 직전 경기 뉴욕시티 상대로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드디어 이제 무승 행진을 끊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최근 좀 샬럿의 좀 상황을 좀 봤을 때 거의 뭐 매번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하면서 이제 실점이 좀 많았었지만, 그래도 직전 이제 뉴욕시티 상대로는 오랜만에 이제 클린 시트를 좀 기록하면서 안정된 수비를 좀 보였습니다. 네. 게다가 이제 최근 경기들에 비해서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좀 수비가 확 진짜 많이 좀 좋아진 게 좀 눈에 좀 보였을 정도로 이제 좋은 그런 좀 수비 라인 컨트롤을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 역시 좀 샬럿의 그런 좀 안정된 수비를 보다 더 좀 기대해 볼 만한 요소가 많지 않을까도 이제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이제 DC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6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로 이제 극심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지금 최근 6경기 중에서는 5경기에서 좀 패배했을 만큼 지금 뭐 지는 경기가 좀 상당히 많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일단 DC 유나이티드의 좀 최근 경기들 봤을 때 일단은 이제 US 오픈컵 8강전에서는 내슈빌 상대로 이제 2대 0으로 좀 앞서던 거를 이제 내리 5골 좀 실점하면서 5대2 이제 대패를 당해서 이제 대역전승을 좀 당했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LA갤럭시 상대로 2대 1로 좀 패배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DC 유나이티드가 최근에는 이제 르네 바일러 감독을 좀 새로 선임하면서 이제 변화를 좀 꾀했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새로 부임한 르네 바일러 감독이 좀 기용하는 전술을 좀 봤을 때는 이제 보통 좀 압박을 좀 적게 가져가면서 이제 수비 라인 컨트롤에 중점을 더 이제 수비에 더 이제 포커스를 좀 두기 때문에 이런 약간 감독의 좀 성향을 좀 고려하면은 앞으로 DC 유나이티드가 이제 실리적인 플레이를 좀 구사하는 경우가 더 많아질 수도 있다. 이렇게 한번 좀 예상을 해봐요. 자, 그러니까 확실히 일단 뭐 감독 교체로 인해서 어느 정도 좀 변화를 꾀한 또 DC 유나이티드라고는 볼 수가 있지만, 자, 그럼에도 지금 뭐 감독이 좀 새로 좀 부임했다고 해도 뭐 현재 DC 유나이티드의 조직력이 많이 좀 떨어졌다 보니까 빠른 시간 내에 좀 팀이 정상화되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한 DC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가 이제 원정 3연전이기 때문에 샬럿에 비해 이제 피로 누적이 더더 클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체력이나 이제 컨디션적으로도 DC 유나이티드가 많이 좀 열세일 수 있다. 이렇게도 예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그래도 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샬럿 사이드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봐요. 아무튼 확실히 뭐 이제 DC 유나이티드가 뭐 감독을 좀 교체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좀 좋은 결과를 내기는 좀 어렵다고 좀 판단되기 때문에 요런 요소까지 다 고려하면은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지금 샬럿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샬럿 승 쪽 보는 경기, 안 그러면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 언더 쪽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시내티 대 이제 인터 마이애미. 자, 일단 신시내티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팀 내 이제 핵심 포워드인 덴키가 좀 결장 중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좀 덴키의 좀 결장은 이제 신시내티한테 좀 타격이 좀 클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인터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 마이애미는 좀 수비에서 좀 전력 누수가 이제 어느 정도 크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신시내티가 이제 최근에 좀 4연승을 좀 이어가면서 이제 승승장구하다가 이제 직전 경기 콜럼버스 상대로 홈에서 역전패를 좀 당하면서 이제 그런 연승이 좀 끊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뭐 콜럼버스전을 좀 봤을 때 일단 전반 10분도 안 돼서 이제 신시내티가 이제 2대 0으로 이제 좀 앞서긴 했지만 이후에 이제 신시내티가 공격에서 좀 지지부진하면서 이제 흐름이 끊겼고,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흐름이 끊긴 신시내티 상대로 이제 콜럼버스가 꾸준히 골을 넣으면서 역전해 결국 이제 신시내티가 이제 역전패를 좀 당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런 약간 직전 경기에서의 충격적인 역전패가 이제 이번 경기에서도 이제 좀 약간 좀 악영향으로 좀 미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염두에 둬야 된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봐요. 네. 자, 그리고 원정팀 뭐 이제 인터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근래 이제 클럽 월드컵 16강전에서 파리 상대로 4대0 대패를 좀 당하면서 이제 힘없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이후에는 리그에서 내리 좀 3연승을 좀 거두면서 다시 이제 페이스를 좀 끌어올렸습니다. 네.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던 이제 내슈빌까지 좀 격파한 그런 좀 인터마이애미이기 때문에 현재 이제 인터마이애미 좀 기세가 좀 굉장히 좀 많이 올랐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두 팀 다 이제 최근에 수비 뒷공간을 잘 허용하고 있다 보니까 침투에 대한 대응이 이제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두 팀 다 약간 좀 중앙을 통한 그런 침투 플레이를 좀 통해서 공격을 좀 주로 좀 풀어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확실히 좀 이제 최근에 좀 수비 라인 컨트롤이 안 좋은 그런 좀 두 팀이다 보니까 뒷공간 허용이 좀 잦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약간 좀 침투 위주의 좀 플레이가 주로 약간 좀 구사될 수가 있다. 이렇게도 한번 이제 예상을 해봐요. 좀 그러다 보면은 뭐 양 팀 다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좀 좋은 득점 기회를 좀 만들 수도 있는, 많이 좀 만들 수도 있는 경기로 이어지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봅니다.
자, 다만 근데 이제 이전에 홈 극강이었던 그런 좀 신시내티와 달리 이제 최근에 이제 신시내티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4경기 중 단 한 경기밖에 이기지 못했을 정도로 이제 근래 홈에서의 좀 성적이 많이 좋지가 못하고, 그리고 이제 턴오버가 좀 많아지면서 불안정한 모습을 좀 보이는 빈도도 좀 커졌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지금 신시내티를 좀 무작정 보기에는 좀 리스크가 클 수 있는 좀 선택이라고도 이제 보여집니다. 네. 게다가 지금 이제 이런 좀 신시내티가 현재 지금 기세가 많이 오른 그렇죠, 인터 마이애미를 좀 상대해야 되다 보니까 신시내티 입장에서는 더더욱 어려운 경기가 좀 될 수 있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언급했듯이 이제 신시내티가 직전 경기 콜럼버스 상대로 충격적인 역전패를 좀 당했고, 그리고 그 여파가 이제 이번 경기에서도 이제 악영향으로 미칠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요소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요거는 차라리 뭐 역배받은 인터 마이애미 사이드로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뭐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인터 마이애미 프렌스 쪽 보는 경기, 네. 그리고 3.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 마이애미 프렌승의 3.5 기준 오버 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네소타 대 이제 LAFC 경기. 자, 우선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LAFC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우선 이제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현재 6경기 연속 무패 행진 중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세너스 상대로 4대1 대승을 좀 거두면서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시즌 뭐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좀 점유율은 좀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이제 빠른 공격 전환을 통해 이제 효율적인 플레이를 좀 줄곧 보이면서 이제 실리적인 결과를 좀 잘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런 지금 플레이 방식이 현재도 계속해서 이제 효과적으로 잘 좀 통하면서 좋은 결과를 연이어 좀 만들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원정팀 이제 LAFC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럽 월드컵 조별리그에서는 이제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채 무기력하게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후에 이제 리그 경기에서는 연승을 좀 거두면서 어느 정도 좀 반등할 모먼트를 좀 만들었습니다. 자, 다만 근데 문제는 지금 LAFC가 홈에서는 연승을 좀 거두고 있지만 홈과 달리 이제 원정에서는 이제 10경기 넘게 승이 없는 상태로 저조한 원정 성적을 좀 거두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MLS 이제 리그 기준으로 좀 봤을 때도 현재 원정 성적만 놓고 보면은 지금 하위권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확실히 좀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편차가 큰 그죠 LAFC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특히 좀 원정에서는 현재 뭐 빌드업도 안 좋고, 그리고 공수 밸런스도 이제 어느 정도 무너진 상태고, 그리고 경기 운영 능력도 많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약간 요소들이 다 결합해서 현재 좀 LAFC의 원정에서의 경쟁력은 많이 좀 떨어진다라고도 말씀드려봐요. 자, 그만큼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편차가 큰 그죠 LAFC다 이렇게 전해드려 봅니다. 자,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원정 LAFC가 이제 현재 이제 페이스 및 경기력이 좋은 미네소타를 좀 꺾기는 많이 좀 어렵다고 보고, 그리고 상대 전적을 좀 봤을 때도 이제 최근에 이제 LAFC가 홈 미네소타 상대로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을 정도로 많이 약한 면모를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까지 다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미네소타 사이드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네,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미네소타 프랭스 쪽 보도록 할게요. 미네소타 프랭스 쪽 보는 경기. 안 그러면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A 갤럭시 대 이제 오스틴. 자, 일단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현재 이제 팀 내 득점 1위 포워드 바르케즈가 결장 중인 그죠 오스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갤럭시, 네, 이제 최근에 밴쿠버 상대로 이제 홈에서 3대0 대승을 좀 거둔 데 이어 이제 직전 경기 DC 유나이티드 상대로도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연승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제 직전 이제 홈 경기 승리로 인해서 현재 이제 홈에서 3연승을 좀 기록하면서 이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갤럭시다라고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 자, 물론 이제 뭐 갤럭시가 이제 지난 시즌 이제 MLS에서 이제 우승컵을 좀 들어 올렸을 때 비해서는 확실히 이제 좀 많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최근에는 다시 좀 올라오는 좀 기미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기대치는 오른 상황이다라고도 같이 말씀드려 봐요. 자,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볼 점유를 좀 기반으로 플레이하는 그래도 LA 갤럭시가 이제 점유를 더 높게 가져갈 것으로 보고, 그리고 양 팀의 그런 평소 플레이를 좀 고려하면은 갤럭시가 이제 비교적 좀 템포를 좀 빠르게 가져가며 이제 다양한 공격 패턴을 통해서 그리고 공격을 좀 주도하는 식으로 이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그에 반해 뭐 이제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템포를 좀 느리게 가져가면서 라인을 좀 내려서 이제 수비적으로 이제 좀 플레이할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확실히 좀 적극성을 더 띌 팀은 좀 갤럭시라고 이제 좀 보여지고, 그리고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확실히 양 팀의 좀 플레이 스타일이 많이 좀 상반될 수 있는 경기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만 이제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는 비교적 수비 조직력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특히 좀 측면 수비에서 취약한 면모를 좀 줄곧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측면 전개가 좋은 그런 LA 갤럭시를 막기는 다소 좀 버거울 수도 있다고 봐요. 네. 그렇죠. 게다가 지금 뭐 LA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판트실이 굉장히 좀 좋은 폼을 좀 보이면서 이전보다 이제 측면 파괴력이 좀 막강해졌기 때문에 그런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 좀 생각보다 오스틴이 좀 측면 수비에서 더더욱 좀 고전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스틴이 뭐 수비적으로 좀 나선다고 해도 LA 갤럭시의 공세를 좀 막기는 많이 좀 버거울 것으로 봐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LA 갤럭시가 홈에서는 최근 3경기 동안 단 1실점밖에 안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좀 견고한 수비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되려 오스틴보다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좀 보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뭐 공수 방면에서 오스틴보다 이제 LA 갤럭시가 더 이제 우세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자, 아무튼 네, 이런 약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이 경기는 갤럭시가 좀 홈에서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계속해서 이제 홈 연승을 좀 이어가는 방향으로 좀 이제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네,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오늘 갤럭시 승 쪽 보도록 할게요. LA 갤럭시 승 쪽 보는 경기. 안 그러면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외의 경기. 자, 일단은 이제 휴스턴 대 이제 밴쿠버. 자, 요거는 저는 밴쿠버 프렌스 쪽 보는 경기. 안 그러면은 고배당으로는 한번 무승부 도전. 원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슈빌 대 이제 콜럼버스. 네, 여기 역시 지금 콜럼버스 프렌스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확실히 이제 내슈빌이 이제 직전 경기 인터마이애미에서 상대로 좀 패배를 하면서 거진 뭐 한 3달 넘게 이제 긴 무패행진을 좀 이어갔던 게 좀 깨졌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깨진 흐름이 이번 경기에서도 뭐 충분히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봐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한번 콜럼버스 프렌스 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고, 안 그러면 이 경기는 내 결과 상관없이 다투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콜럼버스 프렌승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애틀 대 이제 콜로라도. 자, 일단 원정에서 굉장히 지금 뭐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는 거죠, 콜로라도다 보니까 이런 이제 원정 약세인 콜로라도를 좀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시애틀 사이드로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시애틀 승부는 경기. 그리고 3.5 기준은 어느 기준점이 너무 높다고 판단돼서 언더 쪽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J리그 FA컵에 이어 이제 미국 축구에 대한 분석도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네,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